1차 물량이 완판되었다는 제닉스 타이탄 인이어 2BA 이어폰, 2개의 BA 드라이버와 1개의 9.2mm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들어간 하이브리드 이어폰입니다. 또한 MMCX 규격의 탈착형 케이블을 채용하여 사용자 취향에 맞게 바꾸고 제품 이상 시 케이블만 교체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장점과 단점이 확연히 보이는 제품이었는데요. 게이밍 이어폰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전자기기에서 스펙 설명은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저희는 스펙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외관은 보고 가야겠죠? 제닉스 이어폰의 외관입니다. 나름 심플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젠하이저 i800이 굉장히 생각나게 하는 디자인이었습니다. 케이블에는 마이크가 달려있는데
지금 듣고 계시는 소리가 제닉스 이어폰에 달려있는 마이크로 녹음한 소리입니다. 이렇게 마이크를 가까이 대면 이런 소리가 들리고요. 그냥 평소 게임하듯이 마이크를 내려놓으면 소리가 이렇게 들립니다. 시스템에서는 가장 최고로 키운 소리예요, 이게.
사실 이 제품은 처음 받았을 때 좌우 데시벨이 20데시벨가량 차이가 나서 초기 불량 제품으로 교환받은 제품인데요. 새 제품을 받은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제품의 마감 상태가 눈물이 났습니다. 케이블을 보시면 마감의 상태가 좀... 하지만 이건 이거고 테스트는 테스트이니 좋은 점과 안 좋은 점에 대해서 감정 빼고 팩트만 확실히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는 직결했을 때의 소리가 가장 비슷하게 들리는 USB-C2 3.5 오디오 잭을 사용하였고 따로 EQ 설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ear tip은 제닉스에서 기본 제공되는 실리콘 팁을 사용하였습니다. 첫 번째 정면 방향감 테스트입니다. 테스트는 구독자분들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였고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뒤돌아 있는 상태에서 3명이 방에 들어가 한 명씩 총소리를 내주면 어느 방인지 맞추는 테스트입니다.
네, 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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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숨어주세요. 다시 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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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1층과 2층 위아래 구분이 잘 되지 않아서 정확하게 찾지는 못했으나 위아래 소리를 감안하고 테스트 진행 결과 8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스테이징, 즉 공간감 테스트입니다. 가운데 앉은 상태로 눈을 가리고 두 명의 플레이어가 각기 다른 장소에서 총소리를 낸 다음 소리만으로 위치를 찾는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진행 결과 360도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오차 범위가 살짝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적이 있는 곳보다 에임이 오른쪽으로 조금 더 쏠려 있는데 소리가 오른쪽이 더 큰 것 같아서 그래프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장비는 이어폰의 소리를 그래프로 나타내주는 장비인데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닉스 타이탄 이어폰을 직접 장비에 찍어봤습니다. V자 형태의 그래프를 띄고는 있지만 기본 출력 데시벨이 4데시벨이나 차이가 나고 중고음으로 갈수록 5데시벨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이어폰의 방향감에서 중요한 건 양쪽 유닛에 이어폰의 방향감에서 중요한 건 양쪽 유닛에서 나오는 데시벨의 차이와 소리의 시차, 주파수 차이 등이 있는데 우선 이 그래프로 알 수 있는 건 데시벨의 차이 때문에 정확한 방향감이 들어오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지만 예민한 사람은 2.5데시벨 차이도 느끼고 5데시벨 이상 차이가 나면 어느 정도 좋은 귀를 가진 사람이라면 분명하게 차이를 느낄 수 있는 정도입니다. 사람의 귀는 0.0004초의 delay까지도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귀입니다. 앞으로 이어폰 테스트마다 그래프를 보여드릴 건데 우리가 봐야 할 건 저음, 중음, 고음, 초고음의 데시벨이 어느 정도인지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무리 저음이 좋다, 고음이 좋다, 소리가 깨끗하다 말로 표현해도 사람의 귀는 지문처럼 다 다르기도 하고 설명해야 할 부분이 너무 전문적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하만 타겟 그래프, 머리 전달함수, 이어폰 그래프 보는 법 등을 검색해보시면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검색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테스트입니다. 실제 인게임에서의 테스트입니다. 첫 번째 테스트처럼 정면에서 소리가 날 때는 방향이 확실히 구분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총소리가 난 방향에 줌을 켰을 때 적이 있는 게 보이시죠? 저도 리플레이를 보고 놀랐는데 정확했습니다. 두 번째, 발소리 사운드 구별입니다. 안과 밖의 사운드 또한 정확하게 구별이 됐습니다. 안에서 난 소리와 밖에서 난 발소리가 정확히 다르게 들렸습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 정면에서 들리는 소리는 정확한 방향감을 나타내줍니다. 리플레이를 보시면 적이 있는 곳에 에임을 두고 화면을 돌리고 있습니다. 역시 이 부분도 정확했습니다. 이 장면은 적이 있는 방향은 확실히 알겠는데 층간 구분이 안 됐어요. 보시면 마우스를 위아래로 계속 흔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스테이징이 잘 안되다 보니 위에 있을 때 적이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소리가 잘 들어오지 않았어요. 여기서도 계속 적을 못 찾는 모습이 나오다가 아래 문이 열리고 아래를 정면으로 두니 소리가 정확히 들려오는 모습입니다. 리플레이를 보면서 저도 이 이어폰은 정말 좋구나, 정확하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지금부터인데요. 바로 거리감의 문제입니다. 카구팔 소리가 들리고 맵에 핑을 찍는데 저는 정말 가까운 곳에서 소리가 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리플레이를 보니 부트캠프에서 나는 소리더라고요. 느낌이 마치 자동차 사이드미러에 적혀있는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같은 느낌이랄까? 하지만 리플레이를 보시면 방향감은 정말 완벽하게 들어맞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뭔가 계속 사운드 플레이가 생각보다 가까이 들리는 것 같아서 그걸 감안하고 핑을 찍었습니다. 대충 방향에서 때려 맞춘 거죠. 근데 이건 맞췄어요. 완벽하게. 그렇게 적을 피해서 in circle 한 다음 피를 채우려 했는데 치코리타한테 죽었습니다. 테스트 결과 정면의 방향감과 발소리는 정확히 들어왔으나 거리감과 staging이 다소 아쉬운 제품이었습니다. 케이블의 터치 노이즈 또한 굉장히 신경 쓰였고 노즐의 크기가 6.47mm나 되어 귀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다소 아플 수 있을 듯 합니다. 저도 이 제품을 4시간 정도 착용하고 있었는데 뺄 때 귀가 조금 아팠습니다. 롤이나 RPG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사운드의 정확성보다는 귀의 편안함이 조금 더 중요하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이 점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제닉스 타이탄 인이어 2BA 이어폰 테스트 리뷰를 진행했는데요. 아쉬운 점과 좋았던 점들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이나 뽑기를 실패하지 않았다면 조금 더 좋은 인상의 제품이 됐을 거란 생각도 듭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이어폰은 사람마다 손에 있는 지문처럼 귀의 모양이 다 다르고 컨디션, 환경에 따라서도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듣는 것과 여러분이 듣는 게 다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 무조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그래프를 보시고 참고 정도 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도 확실한 정보와 확실한 테스트로 제품을 분해하지 않아도 게임 속에서 분해해버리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